팔월 사 주차 경마 주간입니다. 이제 팔월이 이제 서울 경마장이 삼 주만 경마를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마방이 상금이 부족한 마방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 예전 같으면 삼 주가 지나고 나면은 거의 뭐 일억씩 넘는 상금을 버는 마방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지금까지 뭐 일억씩 넘는 상금을 번 마방이 별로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 총력전이 예상이 되고, 역시 뭐 구월 달도 삼 주 경마입니다. 추석이 있기 때문에 이 주차가 휴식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마필들이 출전을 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좀 박진감도 넘칠 것 같고, 근데 일단은 안정적인 인기말들이 좀 나오지만은 매달을 보면은 마지막 주는 거의, 거의 다 뭐 배당이 터지는 경주가 많았습니다. 이렇게 축 잡고 인기마보다는 복병마 위주로 공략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관심마 삼 두의 마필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마필은 국내산 육 등급의 라운드 하이맨이라는 마필입니다. 제가 이 마필은 복귀 내용에 완전히 별, 땡땡땡 별로 해줬던 마필입니다. 혈통적인 기대치도 상당히 높았고요. 데뷔전에서 임기훈 기수가 이 마필을 기승을 했습니다. 임기훈 기수가 기승을 했는데 따라가는 전개는 약간 모래를 맞으면서 약간 주춤한 모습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. 하지만 상당히 그 중속에서 다시 치고 나온 걸음도 상당히 좋았고, 또 다시 라스트의 걸음걸이 자체가 너무나 좋았던 마필입니다. 라스트 끝걸음 자체가 십이 초 사였어요. 신예 마필들이 거의 뭐 십삼 초 육, 칠 이 정도만 해도 잘 뛰었다고 생각하는데 마지막 끝걸음이 라스트가 십이 초 사라는 거는 야, 이건 진짜 거의 뭐 날라왔다고 보시면 돼요. 거의 뭐 제트기 달았다고 판단되고, 육 등급 경주 편성에 어느 경주 편성에 가더라도 이 마필은 일단 충마감으로 판단됩니다. 선행형 마필도 아니고 뭐 따라가는 전개도 했고, 그리고 분명히 라스트가 십이 초 사였기 때문에 스타트 능력은 그 다음에 더 좋아집니다. 이 마필이 따라가는 전개, 제가 봐서는 어떠한 레이스를 가더라도 선행을 가던 뭐 두 번째, 세 번째 그 안에서는 이번엔 전개할 것으로 보입니다. 차병만 기수가 이번에 조교를 하는 모습입니다. 수요일날, 월요일날 직접 조교를 하고 나오는데 일단 컨디션 점검하고 다 맞추고 나옵니다. 이 마필도 조교 때보다는 제가 봐서는 실전에 더 잘 뛰는 스타일이고, 지난번 조교하고 거의 좀 비슷한 모습이거든요. 근데 지난번보다 저 활기나 그 다음에 뭐 뒷다리 힘이 들어가는 모습 자체가 훨씬 더 좋아져 있는 만큼 이번 경주 국내산 육 등급에서는 라운드 하이맨 이 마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 마필은 토요일날 구경주 천팔백 미터에 출전하는 열린문이라는 마필입니다. 이 마필은 서인석 조교사 마방에서 관리하고 있는 마필인데, 지난번에 배당을 터뜨리고 들어왔던 마필입니다. 근데 이 마필이 지금까지 뭐 타는 모습을 보면은 조교 때보다는 상당히 실전에 더 잘 뛰는 마필입니다. 그러니까 조교가 안 좋더라도 실전에도 좀 뛰는 스타일이고, 그 다음에 뭐 조교가 뭐 좋아도 더 뛰는 스타일입니다. 어, 그러니까 조교빨을 막 그렇게 막 되는 마필은 아닙니다. 지난번에 입상에 성공하면서 약간 배당이 형성됐던 마필입니다. 지난번에 문성혁 기수가 기승을 했는데 이번에는 김태희 기수가 직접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지난주에 삼 승을 하면서 감량 이 점으로 출전하는 기수인데 이번 경주가 핸디캡 경주이기 때문에 감량 이 점은 없습니다. 근데 서인석 조교사가 이 열린 문 자체를 김태희 기수를 기용하는 건 이유는 뭐냐면, 일단 뭐 서인석 조교사가 김태희 기수를 기용했을 때 보면은 뭐 별정 경주라든가 그 다음에 오 등급, 육 등급 경주에 감량을 받을 수 있는 경주에서 출전합니다. 근데 핸디캡 경주에서는 감량 이점이 없거든요. 근데 이걸 기승시키는 모습을 보니까 오십사 점 오의 부담 정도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다고 판단되고, 그 예전에 김태희 기수가 이 마필을 천사백 미터 경주에서 우승을 했던 기록이 있는 마필입니다. 또 이 등도 했던 경험이 있던 마필이고, 그러니까 김, 서인석 조교사가 김태희 기수를 기용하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봐서는 호흡적인 측면에서 문제가 없다는 판단에서 김태희 기수를 기승시키는 모습입니다. 김태희 기수가 타봤기 때문에, 그리고 이 마필 자체가 어떨 때는 추입도 하고 어떨 때는 또 앞선에도 붙는 레이스의 편성이 있거든요. 근데 이번 경주 편성을 보면 최고 인기마로는 아스펜로스라는 마필이 팔릴 겁니다. 근데 이 마필의 아스펜로스가 지금 십팔 조 박대용 조교사 마방에서 이적을 해가지고 지금 이십오 조 전승규 조교사 마방으로 이적한 마필인데요. 근데 이 마필에 지금까지 좀 공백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뭐 계속적으로 입상, 네 번 연속 입상에 성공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기는 일단 뛰어나지만은 공백이 좀 있다는 게 조금 아쉽고, 좀 조교가 약간 조금 지난번보다 좀 떨어지지 않느냐 이런 판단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김태희 기수가 앞선에서 붙을 수 있고 차분하게 따라갈 수 있는 열린문, 요걸 한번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. 김태희 기수가 요즘 좀 성적이 좋습니다. 그러니까 약간 장거리 경주 추입형의 마필들은 조금 힘이 딸리는 부분이 있지만 이 편성 자체가 그렇게 빠른 말이 없기 때문에 이 열린문 꼭 주목하셔야 되고요. 세 번째 마필은 일요일 팔 경주 천이백 미터에 출전하는 프리오사라는 마필입니다. 루키 스테이크스라는 이세마 대상 경주죠. 뭐 상금 자체가 팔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. 그러니까 팔천만 원 정도면 일 등 상금이 사천만 원이 일단 넘어가거든요. 거의 그러니까 이 경주에 우승하면은 말값을 뽑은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 세 때 벌써 말값을 뽑고 지금까지 왔던 상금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세 말들이 빨리 데뷔했던 마필들은 일 등 상금이 팔천, 아니, 사천사백만 원짜리, 최근에는 이제 상금이 줄어서 삼천삼백만 원인데 벌써 뭐 일 승, 이 승 정도는 하고 온 마필들이에요. 그러니까 벌써 기본적인 상금 자체가 오천만 원 정도 벌어놨기 때문에 요거 루키 스테이크스의 대상 경주 우승하면은 분명히 뭐 말값을 그냥 뽑아요.
제가 이제 프리오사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이유는 뭐냐면, 요게 데뷔전에서 임다빈 기수가 기승하고 코너에서 상당히 외곽으로 전개를 하면서 외곽으로 사행기를 보여주면서 입상에 성공했던 마필입니다. 정말 야, 이 사행기 때문에 다음 경주에 될까? 이런 생각을 가졌던 마필인데, 지난번에 임다, 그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했습니다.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했는데 이 사행 때문에서 그런지 아니면 루나스테이스 대단 경주를 위해서 의도적으로 따라가는 전개였습니다. 스타트 능력도 엄청나게 좋아졌고, 그 스타트 능력이 좋아졌으면서도 의도적으로 따라가면는데 그 외측으로 사행길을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. 어, 그만큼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판단이고, 이번에는 일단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합니다. 문세영 기수가 조교를 다 하고 나오고 있는데, 이번 주에 문세영 기수가 이제 한 주 동안만 말을 타잖아요. 그러니까 팔월 지금 사 주차인데 첫째 주는 가족들이 휴가를 갔다 왔고, 어, 그 다음에 지난주에는 일요일날 기수 변경했기 때문에 상금 자체가 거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 말들을 또 집중해서 타야 됩니다. 근데 지난번에는 여덟 마리를 조교했다면 토요일날 지금 수요일날 보니까 다섯 마리를 조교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조교의 두수를 좀 줄이고 타는 마필들을 좀 줄이고 타는 모습입니다. 자, 프리오사 이 세 마필, 이번 경주는 뭐 따라가는 전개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선행형 마필들이 몇 마리 있는데 요건 게이트 싸움입니다. 최근 이 세 마필들 보시면 알겠지만 선행으로 레이스를 전개하는 마필들이 좀 더 유리하고요. 또 모래를 맞아봤던 말들이 유리합니다. 이 편성 자체에서 안쪽 오 번 게이트에서 들어왔을 때 프리오사를 노려보는 게 좋겠고요. 문세영 기수가 상당히 심도 있게 조교를 잘 해놨습니다. 그리고 지난번보다 병합 조교도 열심히 했고요. 다푸네라는 마필하고 병합 조교를 하는데 거의 뭐 대등한 모습이고 더욱더 좋은 모습이었기 때문에 프리오사 요거까지는 주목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에 관심마 첫 번째는 육 등급의 라운드 하이맨, 두 번째는 열린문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프리오사, 이 세 마필이 현장에서 좀 입상해 줬으면 바람입니다. 제가 준비 열심히 했습니다. 준비 열심히 했고 지난주에 좋은 성적 보내준 만큼 이번 주도 좋은 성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